악어 추바. 글 최지현, 그림 안은진. 드넓은 초원에 여러 동물들이 어울려 살고 있어요. 으르렁 사자, 까불까불 원숭이도 살고, 목 긴 기린, 코 긴 코끼리, 줄무늬 얼룩말도 살아요. 초원 한가운데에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물 웅덩이가 있는데 심술꾸러기 악어 추바가 살고 있어요.
누가 감히 내 허락도 없이 물을 마시는 거야?
악어 추바는 동물들이 물을 마시러 오면 뾰족한 이빨을 드러내며 동물들을 쫓아냈어요. 하루는 참다 못한 동물들이 한자리에 모였어요. 먼저 수염난 영양이 절뚝거리며 앞으로 나왔어요.
오늘 아침 웅덩이에 물을 마시러 갔다가 추바에게 물렸다네. 이렇게 번번이 심술을 부리니 어쩌면 좋겠나? 그렇다고 물을 안 마실 수도 없고.
며칠 전에는 숯불 속에 낳은 내 알들을 몽땅 깨뜨려 버렸답니다. 어여쁜 홍학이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어요. 줄무늬 얼룩말도 씩씩 콧김을 뿜으며 말했어요.
아기 얼룩말들은 혼자서는 웅덩이 근처에도 못 가요. 추바한테 들켰다가는 그대로 물속으로 끌려 들어가거든요.
지난번엔 웅덩이에 똥을 싸놓아 얼마나 냄새가 났어요. 점잖은 누도 한마디 거들었어요. 추바를 잘 타일러 보면 어떨까요? 웅덩이는 우리 모두의 것이니 그만 심술부리라고요. 기린이 긴 목을 흔들거리며 말했어요.
흠, 그 말을 추바가 들을 것 같아요? 아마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 긴 목을 물고 늘어질걸요?
뾰족코 코뿔소가 콧방귀를 뀌었어요. 이번엔 까불까불 원숭이가 나섰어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추바를 웅덩이에서 나오게 한 다음 한꺼번에 달려들어 때려주는 거예요.
그건 안 돼. 하나에게 여럿이 달려들다니. 그렇게 비겁한 짓은 할 수 없어. 사자가 위험 있는 목소리로 딱 잘라 말했어요.
음, 그렇다면 웅덩이에 둑을 쌓는 건 어떨까요? 추바가 나오지 못하게요.
코끼리가 코를 킁킁거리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물을 마시라고요?
하이에나가 한심하다는 듯 말했어요.
어느덧 하늘이 빨갛게 물들기 시작했어요. 그때까지도 동물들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온갖 방법들을 내놓았어요. 그러나 그럴듯한 방법은 한 가지도 없었어요. 결국 동물들은 새로운 웅덩이를 찾아 하나둘씩 초원을 떠났어요. 초원에는 추바 혼자 남게 되었어요.
이제야 좀 조용하군. 모이기만 하면 내 욕을 하던 녀석들이 없어지니 기분이 좋아.
그때 악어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어, 넌 안 떠났니? 제가 떠나면 추바님 입 청소는 누가 해주겠어요?
맞아요. 악어와 악어새는 서로 돕고 사는 사이거든요. 추바가 입을 쫙 벌리자 악어새가 입안의 찌꺼기들을 쪼아대며 말했어요.
추바님, 여기서 조금만 가면 크고 멋진 호수가 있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 크고 멋진 호수라고? 예, 동물들이 모두 그리로 이사를 갔잖아요. 한마디로 추바님과 딱 어울리는 곳이랍니다.
추바는 당장 호수를 찾아가기로 했어요.
언덕 너머 모래길을 계속 따라가세요. 조금 길고 지루하겠지만 포기하시면 안 돼요. 아름다운 호수의 주인이 되려면 그 정도의 고통은 참아야 하니까요.
추바는 악어새의 말을 떠올리며 모래길을 기어갔어요. 그러나 가도 가도 호수는 나오지 않았어요.
도대체 얼마나 더 가야 하는 거야?
추바는 배도 고프고 목도 말랐지만 쉬지 않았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났어요. 마침내 지친 추바의 눈앞에 호수가 보였어요. 반짝반짝 보석처럼 빛나는 호수였죠. 추바는 있는 힘을 다해 호수로 풍덩 뛰어들었어요. 하지만 그건 호수가 아니었어요. 추바의 몸은 점점 모래 속으로 빠져들어가더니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되었어요.
그렇게 심술을 부리더니.
숲을 속에서 지켜보던 사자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래도 저런 모습을 보니 가엾군요.
코끼리는 긴 코로 눈을 가렸어요. 추바가 사라졌다는 소식에 동물들은 하나둘씩 웅덩이로 돌아왔어요. 이제 동물들은 마음껏 물도 마시고 헤엄도 칠 수 있어요. 심술꾸러기 추바가 없으니까요.